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영작 연습 육십구 번 해볼 텐데요. 이제 카페에서 우리가 주문할 때 필요한 그런 영어 문장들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만든 방법만 답이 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우리가 뭐 주문을 할 때 can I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could I 또는 뭐 I would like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쵸? 그런데 저는 그 중에 그냥 제가 많이 쓰는 한 가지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 점 꼭 참고하시고 제 거와 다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Okay, so number one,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 추가 한 잔이요. 이렇게. 자, 여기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인데 이 한 잔에 얼음을 추가를 해달라는 거니까 저는 can I로 시작을 해서 can I 갖다 get, can I get 한 잔이니까 형용사로 쓸 수 있는 건 다 앞으로 빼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게 가장 원래 그렇게 일반적으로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잔도 형용사, 아이스로 된 아메리카노도 이 부분도 형용사. 그래서 다 앞으로 빼줄 거예요. 그러면 숫자가 먼저 나, 수량이 먼저 나와야 돼요. So can I get an 또는 one. 여기서 제가 an, a가 아니고 an으로 한 이유는 iced, 얼음으로 된 이거니까. Can I get an iced Americano 만 해주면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인 거고, 일단 얼음 추가까지 넣어주려면 with extra ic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So can I get an iced Americano with extra ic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다른 방법으로 뭐 예를 들어서 can I get extra iced Americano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하던 저는 일단 일반적으로 제일 이게 많이 써요. 모두 사람들 보면은 with extra ice를 뒤로 이제 빼서. 근데 중요한 거, 왜 여기에서는 iced고 여기는 ice일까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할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지만 영어로 이걸 제대로 쓸 땐 iced 아메리카노예요. 왜? 형용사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ice는 명사예요. 그렇죠? 얼음, 얼음으로 된, 얼음을 넣은 이라고 했을 때 iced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iced, ice 차이가 있다는 거 꼭 아셔야 돼요. 자, number two. 뜨거운 라떼 하나, 거품 많이, 그리고 더 뜨겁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뜨거운 라떼 하나 해주세요 하면 되는데 얘는 이제 거품 많이 그리고 더 뜨겁게 해달래요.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can I get 써준 다음에, 자, 여기서는 더 뜨겁게 만든 라떼 하나라고 저는 쓸 것 같아요. 그래서 can I get an extra hot, 다 이거 형용사잖아요. 그렇죠? 다 이거 with extra ice는 이게 앞에 형용사 자리에 이게 뭐 빼고 넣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뒤로 빼준 거고, 요거는 그냥 다 딱 형용사로만 수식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so can I get an extra hot latte? 여기서 거품 많이, 거품 많이는 With a lot of foam. 우리가 거품을 bubble나 이런 거 아니고 foam이라고 하죠. 이렇게 또는 뭐 좀 더 비격식으로 하려면 lots of foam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꼭 이것만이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좀 많이 쓰는 방식. Can I get an extra hot latte with a lot of foam? 그러니까 이 with a lot of foam도 이거 앞으로는 못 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로 빠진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number three. 오렌지 주스 하나하고 얼음 담긴 컵 하나 따로 주세요. 병음료 하나 시키고 얼음이 담긴 컵 하나 따로 달라고 할 때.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다 앞은 다 뭐 비슷하게 시작을 할 수 있겠죠. So can I get an orange juice 또는 one orange juice and 이거 하나 하고 니까 and를 넣어주시면 돼요. And 담긴 컵 하나니까 또 다시 어, 단수로 a cup of ice. <clears throat> Iced cup은 좀 이상해요. Iced cup은 컵 자체가 뭔가 얼음으로 된 아니면 되게 차갑게 되어 있는, 이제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ice가 담겨 있는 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더 많이 쓰죠. A cup of ice 따로 on the side 해주셔도 되고 이 on the side가 어려우면 뭐 separately 따로니까 말 그대로 separately 해도 되는데 어, 원어민들이 이걸 더 많이 쓰니까 원래 우리가 좀 이렇게 주로 주문할 때 좀 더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on the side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죠. 오케이? So can I get an orange juice and a cup of ice on the side? 하면 이게 따로 달라는 거예요. Number four. 어, 아이스 라테 한 잔하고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아메리카노 얼음 조금이요. 그러니까 이 아메리카노는 얼음을 조금 달라. 오케이. 그러면 둘 다 아이스인데 얘는 조금. 여기서는 이제 can I로 시작을 해도 되지만 또는 그냥 저는 바로 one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One iced latte and 또 하나 one americano 해도 되는데 지금 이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얼음이 조금 들어간 아메리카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얼음 조금 달라는 건 그러니까 아까 얼음 추가로 더 많이 달라고 할 때는 extra ice라고 하는데 조금 덜 넣어준 거는 우리가 easy ice라고 해요. Easy ice. 오케이? 그래서 아까 foam 같은 경우도 foam 조금만 주세요. 덜 달라고 할 때 easy foam 이렇게 뭐 할 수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one ice latte and one uh, americano with easy ice.
Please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Please 없이 one 이거 하면은 되게 명령조 같잖아요. 이거 하나 하고 이거요. 뭐 이거보다는 이거 하나 주세요. 좀 더 상냥하게 이제 주, 주문을 하는 거니까 please를 넣어주면 그런 뉘앙스가 이제 되는 거죠. 전달이 돼요. So one iced latte and one americano with easy ice, please 하던지 아니면 easy on the ice 라고 하시던지. 오케이? 다시 그러면 여기다가 easy on the ice 라고 하던지 with easy ice를 하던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Alright, number five. 디카페인 cold brew 얼음 적게 그리고 휘핑크림 빼고 하나 주세요. 어, 뭔가 복잡하죠. 이렇게 주로 복잡하게 시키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래도 여러 가지 방법을 연습을 해봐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그러면 오 번처럼 one decaf, decaf는 형용사예요. 디카페인, 디카페인의 cold brew니까 이게 형용사로 들어가고 one decaf cold brew. 그러니까 one decaffeine cold brew라고 하기보다 이게 decaf라고 짧게 해요. One decaf cold brew. 아까 우리 배운 거 얼음 적게 우리 어떻게 했죠? Easy ice, 그죠? 그러면 뭐 저는 또 아까 다른 걸로 easy on the ice 하고 and 또 그리고 휘핑크림 빼달래요. 빼면 그냥 without, 그쵸? 여기선 except for이 아니에요. Without. 휘핑크림은 whipped, whipping이 아니고 whipped, 이렇게 whipped라고 해요. 휘 아니에요. Whipped, put, put, 이렇게 whipped cream, please. So one decaf cold brew, easy on the ice and without whipped cream, please 하면은 이 오 번이 되는데 Can I get one decaf cold brew, easy on the ice and without whipped cream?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이 easy on the ice 말고 with easy ice 쓰고 싶으면 one decaf cold brew with easy ice and without whipped cream, please 이렇게 해도 되고, 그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Alright, 마지막 커피 크럼블 케이크 데워서 하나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시럽 한 펌프, 일 펌프 넣어서 주세요. 이거는 음식이고 이거는 음료이고 그러면 커피 crumble cake라는 거를 데워서 하나 달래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해보던 뭐 can I로 해보던 Can I get coffee crumble heated 해도 되고 아니면 Can I get one heated coffee crumble cake 라고 해도 돼요. 이 heated는 여기다 놔도 되고 아니면 형용사 자리로 그냥 여기다 넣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and 하나 더 있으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니까 an iced americano 시럽 한 펌프 같이 넣어달래요. 그러면 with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With one pump syrup. 그러니까 한국말과 조금 반대인 게 있죠.
수량을 먼저 넣어주셔야 돼요. 영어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one pump syrup이라고 했어요. 오케이? 근데 two pump 넣어달라고 하면은 with two pump syrup 이렇게. 근데 여기서 만약에 two pump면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어요. 형용사 자리에 이렇게 숫자 같은 게 들어갔을 때 두 살짜리 아이, 뭐 두 살배기 아이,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S 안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쵸? 복수지만. 그래서 two pump syrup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Can I get one coffee crumble cake heated? 또는 Can I get one heated coffee crumble cake and an iced americano with one pump syrup? 이렇게 해주시면 육 번도 이제 주문하는 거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 또 영작 연습 칠십 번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